여러분 안녕하세요. 뿔난꼬냉이입니다. <laughs> 너무 추워요. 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여러분. 완전 추울 때는 라이딩 안 할 줄 알았는데 오늘 엄청 춥네요. 오늘 대구 200 브레베 하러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위바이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저 앞에서 우회전.
따뜻하다 진짜. 여기 위바이크 왔고요. 올해 첫 브레베를 합니다. 근데 날씨가 이렇게 추울 수 있습니까? 작년이랑 확연히 다르고요. 대구 브레베고요. 코스는 여기 위바이크에서 시작해가지고 헐티재 오르고 그리고 몰리재 그리고 비티재 그리고 팔조령을 끝으로, 예, 코스는 200km에 핵고는 한 1900 정도? 대구, 창녕 그리고 밀양하고 청도로 해서 다시 여기로 돌아오는 코스를 탈 거예요. 오늘은 랜도너스 필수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랜도너스 신청은, 브레베 신청은 korea randonneurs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18,000원, 그 다음에 요거 사고 포기 면책 각서 요거 꼭 준비하셔야 됩니다. 요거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반사띠 혹은 반사조끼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발목 밴드, 요거 반사 발목 밴드 요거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조등 하나, 후미등 2개 꼭 챙기셔야 됩니다.
블랙아이스 많으니까 다운이 특히나 조심하셔야 됩니다.
I need space, a virtual escape. Guess you could say I'm tired of this place. I need help.
출발했습니다.
Turning upside down, down. Don't let me
하고 있어요. 집에 갔다가 좀 바꿔서 오려고 했는데 그것도 좀 애매해서.
아, 그게 진짜.
첫 번째 업힐 아닌 uphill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오른쪽에 호수가 있습니다. 가창댐이고요. 네, 가봅시다. 와.
자, 헐티재 이제 올라갈 거예요. 앞에 눈이 많이 와서 설산입니다, 여러분. 추워서 그런 건지 어떤 문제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고프로가 지금 작동을 안 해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좀 걱정이고요. 여기 지금 헐티재. 날이 추워가지고 지금 여기 오즈모일도 그거 온도 경고? 지금 계속 CP1 가고 있는 중이고요. 청곡리 빨간 우산 찍을 거예요. 너무 춥네. 안에는 지금 겨울 자켓하고 바람막이까지 입었는데도 추워요. 올해 첫 브레베인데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요.
I don't know why and I don't know how.
옷 보면서 라이딩 할 줄 알았는데 엄청 춥네요.
I ran so far, forgot myself. The stakes are high and the lights are low. When is my time to end this show? Where do I go? Where do I go from here? I lost my soul. Tell me now, is it near? Where do I go? Where do I go from here?
이럴 수 있나? <laughs> 지금 핫팩은 배 쪽에만 넣었는데 지금 와, 온몸에 핫팩 다 들어오고 싶다 지금. 와, 역대급 다운힐이었다. P1 도착했습니다. 지금 청곡리 빨간 우산 네, 도착했고요. 이제 CP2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CP2 이 방으로 가겠습니다. 귀여운 토끼 만나러 갑시다. Go go! 너무 춥다. <laughs> 너무 추워요 그냥.
I need space, a virtual escape. Guess you could say I'm tired of this place. I need help
여러분 그래도 해가 나기 시작해서 좀 괜찮아졌어요.
'cause every day
지난번엔 건조주의보였는데 이번엔 한파주의보네.
down. Don't let me guarantee that I waste away on my knees as I plead. Gotta save today. A blue sea's all I see.
CP2 여기 2방입니다, 여러분. 와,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안 나와. 인증 사진 찍고 이제 CP3로 갈게요. 아, 지금 점심 뭐 먹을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뭐 먹을지 모르겠어요.
따라갈게요.
고프로도 살아났다. 결론은 날씨 때문이다. 아니, 3월에 지금 꽃이 피고 있는데 이렇게 추워서 될까요?
그러니까요.
이제 CP3 다 와갑니다.
3위가 대박이었죠.
와, 오늘은 추위 때문에 진짜 고생이네. 그래도 오늘은 그 알바를 하지 않고 저희가 바로 보이는 곳에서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1인 1콜라 어떠십니까? 소고기 국밥, 선지, 해장국. 엄청 따뜻하겠다.
다운 쪽 너무 안 좋아. 다운 쪽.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어봅시다.
The stakes are high and the lights are low. When is my time to end this show?
나 낙가이상 잡았다.
CP3!
여러분, 현역 백두입니다.
아니, 은배님 CP인지 모르고 사진 안 찍고 갈 뻔.
아, 여기서 뭐해 이러고 있었어.
뭐 우리 CP 인증 안 하고 그냥 갈 뻔했잖아.
아까 이제 CP4로 가겠습니다. CP4는 낙동강 정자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회전! 오호! 자, 밀양입니다, 밀양.
달려. 가라.
헐 헐.
CP4 낙동강입니다. 와, 진짜 예쁘다. 지금 반짝반짝거리네. 아침과 사뭇 다른 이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리기 괜찮고요. 지금 이제 CP5 용평터널로 갈 겁니다. 똥개터널이라고 하죠. 거기로 갈 거고요. 지금 다 같이 재밌게 타고 있습니다. 죽방님, 은비님, 그리고 달뱀님, 그리고 나무야님, 그리고 번개까치님. 아프지 않아요? 무리하지 마라.
그리고 밥 안 드신 낙다이.
아이고, 무리하지 마라. 그 시간과 정신의 방이라고 하는 그 밀양 도로를 신나게 그냥 왔습니다. 그 덕에 저희는 빨리 넘어와서 커피 한 잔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한 대략 60km. 은비님, 죽방님. 어제 <laughs> 천안 200 타신 분, 어제 천안 200 진짜 힘들었다고 들었어요. 맞네요.
바나나.
바나나 라떼, 카페라떼, 아바라.
카페라떼. 라떼 아트가 없네.
맞네. 하트 정도 그려져 있어야 되네.
나무현님 힘내시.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가셔도 돼. <laughs> 클린처라서 일단 튜브 갈아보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튜브가 껌처럼 돼 있네. 오래됐네요, 이거. 이거 바뀌었다, 이거.
네.
이거 바뀌었다.
제가 제일 크네. 진짜요?
네, 이거 났으니까요. Maybe?
하지만 계속 났죠.
9번 나신 경험으로. <laughs>
<laughs>
헐.
여러분은 영남루를 보고 계십니다. 다시 출발.
헐, 헐.
여기 CP5 용평터널 도착했습니다. 똥개터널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이제 여기 마지막 CP고요. 이제 저희가 위바이크로 갈 건데 그 전에 대구의 유명 업힐 팔조령을 넘어서 갈 겁니다. 가보실게요. 또. 청도 레일바이크 쪽 지나고 있어요. 여기.
아, 딱 생겼네 여기.
철길, 철길. 오케이.
여기 지나가는데 트렌치 엄청 위험하거든요. 여기는 항상 조심해주세요.
헐. 하나 더!
지금 20km 남겨두고 보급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먹고 있어요. 이거 안 먹었으면 팔조령 못 올라갔다. 저희 이제 팔조령 갑니다.
네, 26이 뒤로 빠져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그게 더.
얼마나 재밌게요.
Use your big words, baby, tell me what you mean.
팔조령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구의 유명 업힐 중 하나죠. 오늘 마지막은 팔조령으로 장식하네요. 보급을 했더니 좀 든든하니 좋고요. 날씨는 이제 조금씩 추워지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은 살만합니다. 오랜만에 필드, 그리고 무릎이 요새 또 안 좋으시다고 하시던데 어떤가요?
모르겠네요. SBS 때 타고 괜찮았는데 한동안 갑자기 예, 부어가지고 좀 당황스럽네요.
네. 맞아요. 또 갑자기 또 아프고 막 그런 데가 있더라고요.
예. 가까운 시일 안에 MRI를 찍어가지고 좀 병명을 확실하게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와서 타니까 재밌죠?
힘듦, 아픔,
즐거움.
신남?
오. 여러분, 빨리 날이 더 따뜻해지면 좋겠어요. 진짜 오늘 새벽에 역대급 추위를 느꼈어요. 봄이 오면 더 신나게 탈 수 있겠죠? 지금 팔조령 정상입니다. 시각은 5시 21분. 팔조령 내려다보면 이렇게 풍경이 펼쳐져 있어요.
You do things to me I don't usually do, yeah. I follow you upstairs, now I do what you do. Oh, you love it when I'm good and something good to you. Hey, end of the night, I'm feeling right. So can you keep a
굉장히 귀여워. 헐. 처럼 드러나는 헐.
저희 이제 다 왔습니다. 이제 수료증을 받을 시간입니다.
수증.
완전
박사입니까?
대구 200 수료했습니다.
랜도 박사.
이제 200, 300, 400 타면 이 티셔츠 위바이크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증정해 주시는 거 아니야?
지금 브레베 카드 얀 회장님이 체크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 여기.
대구 200 재밌게 탔습니다. 아침에 너무 추워가지고 그게 문제였는데 그래도 다행히 날이 풀려가지고 재밌게 탔습니다. 시작은 위바이크에서 했고요. 오늘 여기 벨로 라운지에서 끝냈습니다. 다음은 대구 300 그리고 400 이렇게 할 예정이고요. 따뜻한 봄이 오면 더 재밌고 풍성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고고!
Hey, hey. It's getting late, can I explain something to you? You used to touch me in ways got me so confused.
오늘은 뒤풀이를 갑니다. 무한리필 미나리 삼겹살. 고기가 무한리필은 아니고 미나리가 무한리필입니다, 여러분.
나쁜 놈이라 욕해도 된다.
대구 200 코스 정도 타면 요 정도는 먹어줘야죠. 여기는 미나리가 무제한이라는 거.